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뭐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인사도 못하겠습니다. 아침에 한 두 건의 꿈을 꿨는데 전혀 기억이 안 돼요. 그러다가 <clears throat> 또 잠깐 잠들어가지고 꿈풀이 해드리고 잠깐 잠들어가지고 기억한 거 올려드리겠습니다. 로또 꿈하라 빵장 주인장 김종학이는 오늘도 이렇게 책임과 의무를 다합니다. 자, 이제 담배 피우던 이제 위치에 여기가. 그래서 처음에 이쪽에서 피우다 이쪽으로 온다. 그래서 담배 피우던 곳. 그러면서 이쪽에 오면서는 뭐 커피 마시면 뭐 커피 컵 지금 줘봐 그러는데, 아, 저는 아, 마시면서 안 줍니다. 예, 다 먹고 버립니다. 그러면 담배를 피웠다 그러면 이십 도 멀어지고 이십일 도 역시 멀어지고 아마 십 도 좀 그런 것 같아요. 불안해진 것 같습니다. 아, 자, 더 말씀드리기 전에 요 저기 교장 선생님 교자 화자 쓰시는 분 도끼 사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요분 프로필 삼월 십사일 요 프로필 뭐 버려도 될 것 같아. 근데 그래도 한 번 더 생각해 보십시오. 무조건 버리기는 좀 그렇네요. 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왜냐면 우리 구독자님 화-, 화장실 꿈도 있고 뭐 그랬고, 도끼 꿈과 연관해서 십오와 연관해서도 그렇고, 음, 어쨌든 그렇습니다. 외국인인지 뭔지 요거는 정확하게 기억은 못 하겠어요. 근데 뭔 아이들이 수업을 안 들어간다 그래요. 이게 또 역시 십육 도 역시 좀 불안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주식을 해가지고 돈을 일억 육천을 땄다는 게 아니고 꿈에서는 로또를 해가지고 로또로 일억 육천을 이제 벌었다는 얘기를 해요. 또, 또, 주식해서 돈 땄다는 얘기는 안 하고 왜 로또로 돈을 땄다 그런지 모르겠네. 이제. 아, 그런데 나는 또, 아이, 그 돈 다 버려버렸다. 어. 그러면서 뭐 썰도 풀고 뭐 이 뻥을 쳤는지 거짓말, 이 거짓말 개념은 아니거든요. 어, 어쨌든 십구가 이월수인데 뭐 생각해 보시던가 하십시오. 저는 뻥친 거는 아닌데 저는 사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서 그럼 로또 하지 마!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 내 말을 못 믿겠으면 로또 하지 말라. 이런, 이런 뜻입니다. 로또 하지 마! 이런 게. 예. 나는, 나는 이랬다. 나는, 나는 현실로 이랬다. 이런 뜻입니다. 예, 로또 하지 마. 그럼 육도 하지 마. 어, 사오, 육사오도 하지 마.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어쨌든 주식 증권과 연관되면은 이십삼과 연관돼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정도만.
자, 저는 뭐 사실 당번 찾아드리는 것보다는 오히려 오늘 꿈에서 이렇게 이십도 버리고 성냥 꿈이 있었는데 성냥도 상, 상징수가 이십이라고 합니다. 제가 십일 일자 형상으로 이렇게 풀어드렸었는데 우리 구독자님 꿈 중에 음, 네, 성냥 찾아봤지만은 근데 끝내 어, 제가 담배 피워버렸으니까 날려버리겠습니다. 이십일도 참 칠 세로 라인 쪽에서 생각을 했는데 음, 이십일 뭐 청소와 연관해 가지고 어, 저기 좀 생각해 봤는데 이십일도 역시 오늘 버리게 돼 가지고 아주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저도 조합에 넣으려고 했었거든요. 애석하지만 조합수에서 뺄까 합니다. 자, 꿈 이야기는 그 정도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일 세로, 아, 미처 안 적어가지고 일 세로 라인 제가 음, 뭐나 어, 그 승용차 뭐 세단차인지 제가 뒷좌석에 이제 앉았었거든요. 그럴 때는 일 세로 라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 세로 라인 쪽이 당번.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님 중에는 화장실 꿈과 연관돼 있고, 저는 뭐 다리와 다리 꺾어진 다리 뭐 이런 수들이 있어 갖고 화장실에서에서는 요런 음, 당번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역시 그 팔, 구, 십, 음, 팔, 구, 십 여기서도 이제 가능하거든. 어쨌든 팔 가로 라인 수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복도, 교무실에서 복도 쪽으로 문이 없, 트여 없는 곳에 이제 여자가, 조그마한 여자가 뭐 하이힐을 신었는지 어쨌든지 그랬다고 했지 않습니까? 복도에 사람이 있을 때는 역시 십오 가로 라인 수가 가능해 보인다고 합니다. 십오 가로 라인 수. 그 다음에 삼십육, 제가 이제 식당에 갔었고, 뭐 중형 세단차 얘기 나오고, 그 삼십육 가로 라인 수도 괜찮아 보이고, 그 다음에 삼, 그 사십삼, 우리 또 구독자님 중에 뭐 지하 쪽으로 내려가셨다는 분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역시 사십삼 가로 라인 수도 괜찮은 것 같고, 저는 뭐 사십사 문과 연관해 갖고 철문과 연관, 이십구 쪽을 생각했었는데 조금 그렇네요. 이렇게만 해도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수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조합을 하실 때, 어, 이런 가능한 수 쪽으로 조합을 하면은 오히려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죠? 에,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님 중에 뭐 어머니 뱃살, 배 쪽에 뭐 이렇게 금이 있다라는 표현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십이 가로 라인, 컴퓨터 이십삼과 연관된 수도 있고, 이월수 이십사도 있고, 뭐 돈과 연관된 이십칠도 있고, 뭐 그런데 어쨌든 요건 이제 주변 조합으로 가, 가, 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십구도 역시 쇠 철문과 연관해 갖고 이십구도 있고, 어, 삼십 뭐야 그 지갑꿈도 있고 삼십삼 어, 애완견, 여기 뭐 이쪽에 일 세로 라인에서 삼 강아지로 봐야 되는지 뭐 개로 봐야 되는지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거 그다음에 뭐 동영상 크게 뭐 중요한 것 같지도 않고 어쨌든 그래도 삼십사 생각해 봐야 되고 칼과 연관해서 삼십오가 있는데도 역시 생각해 봐야 되는데 어쨌든 그렇답니다. 음, 컴퓨터 제가 이제 그 네이버 어, 삼백 분도 안 됐는데 벌써 광고 영상이 떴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런 광고 영상 이런 것을 영상물을 보면은 글쎄 이십구 라인이 불안하다고 하네요. 저는 그렇게 책에 나온 걸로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 수 조합하는 거하고 이쪽에 있는 수들 조합하는 거하고 따로 조합을 하면은 확률이 높아진다는 얘기죠. 괜히 이거하고 같이 연결해 갖고 이렇게 조합을 하는 것보다는 이쪽 수 내지는 이쪽 수와 이렇게 연결해 갖고 조합하는 거하고, 제가 뭐 대단하다고 뭐 이젠 조합까지 막 말씀드리고 그럽니다. 자, 그래서 뭐 이제 책상 위에 어, 사물들, 책상 위에 뭐, 뭐, 뭐 책꽂이 같은 게 거기에 뭐, 뭐 프린트 복사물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삼 세로 라인 쪽에서 뭐가 나온대요. 삼십, 십칠, 이사, 삼일, 삼팔, 사사. 그 중에 여기 뭐 우리 이월수 십칠도 연결돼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여기 또 있네. 그 다음에 음, 뭐 그렇습니다. 어, 삼팔, 어, 삼팔도 있고 뭐, 이, 뭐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책상, 아, 책상인데 이제 의자에 앉아 이제 옆모습일 때는 오 세로 라인이 불안하다라고 하는데, 뭐 같이 앉아가지고 앉았는지 옆에서 같이 얘기를 했고 그랬으니까 뭐 불안하다고 보기도 그렇고 있다고 하기도 뭐하고 그래도 뭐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 십이, 십이, 제 오, 제 프로필과 연관되어 있고 제가 뭐 잘 나가는지. 근데 특별하게 오와 연관돼서 제가 꿈꾼 게 없고, 십이는 뭐 아이를 안고라는 꿈도 있고 나무 꿈도 있고, 십칠은 이월수인데, 아, 십구구나. 참. 십구는 이월수인데 제가 뻥치는 건데 혹시 모르겠습니다. 이십육 꾼 거 없고, 삼십삼, 어, 개꿈, 어, 뭐다? 어, 애완견 꿈이 있고요. 사십은 뭐 이것도 이월수든가? 아, 이거 이월수. 다 뭐 걸, 여러 가지로 걸려 있네요. 뭐 이런 식으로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수를 조합을 할 때, 음, 이 라인 수도 중요하게 보시고, 요 라인 수도 중요하게 보시고, 요 라인 수도 좋고, 요 라인 수에서도 역시 뭐 있을 것 같고, 뭐 지하로 내려갔으면 가능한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는 이십, 여기 요 라인에서 뭐 그태야 뭐, 뭐 뽑으라 그러면 이십삼도 있고, 여기 동전수와 연관돼 있고, 지갑은 뭐 제가 뭐 정지갑을 받지만서도 그 외에 뭐 글쎄요. 음, 지갑에서 돈을 꺼내는 상황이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그 다음에 뭐 강아지 개꿈 있고 동영상과 연관된 꿈이 있고, 그게 뭐 특출나게 뭐 보여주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니지만, 아, 여기 쇠와 연관된 거 있구나. 아주 없는 거는 아닙니다. 아주 없는 건 아닌데 이쪽, 이쪽 조합하는 거는 조금 약하게 보시라는 뜻입니다. 다른 거는 없습니다. 여기 뭐 제가 본 거 중에서 여기 뭐 삼십팔 중형 세단, 아, 여기 식당이 있구나. 식당, 식당에 갔었던 얘기가 있었네. 그죠? 그 다음에 뭐 여기 문짝 두 짝도 있었고, 어, 뭐 요쪽 라인에서 가다가 어떻게 이제 꺾어서 가야 되는데 어떠, 어, 어디를 짚고서 가야 되는지, 이월에서 십사를 짚고서 가야 되는 건지, 이쪽 라인에서는 어떻게 좀 이십팔 꾼 건 없으니까 그렇고, 이십일은 요번에 커피를 했으니까 이쪽으로 꺾어지진 않고 어디서 뭐 당번을 찾든가 뭐, 뭐 그렇습니다. 괜히 뭐 혼란스럽게만 해드리는 것 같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커피도 마셔버리고 담배도 피워버리고, 그래서 이십과 이십일을 버린 거에 대해서 당 아주 괜찮게 생각하고, 요거에 대해서는 삼, 십사에 대해서는 재고를 해달라. 도끼와 연관해서 특출하게 꾼 건 없지만은 어쨌든 십오 라인 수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 뭐 이 정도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 잘 치르시기 바라면서, 어, 꿈이 늦을 수밖에 없었던 거 이해해 주시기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